안녕하세요 여러분, 액괴티비입니다. 제가 오늘은 이벤트를 하려고 그래요.
아빠 오면은 찾아주라. 할게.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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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해! 아, 미안해요. 구독 구독 구독해줘요. 네, 제가 오늘은 이벤트를 하려고 그래요. 그래서 제가 저번에 이벤트를 했어요. 네, 그래서 제가 오늘 이벤트, 아 맞다. 여러분, 제가 아까 이 액괴, 이 액괴 보여드렸는데 지금 이게 오 분도 안 지나갔는데도 이거 벌써 이렇게 됐어요. 지금 삼 분째거든요. 네, 오늘은 제가 이벤트를 할 건데요. 예전에는 제가 송주, 송중기 스티커를 드렸잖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액괴용품 드릴 거예요. 일단 액괴용품은요, 그 마블링 우유병 액괴랑요, 젤괴는 아무 색상인데 만약에 자기가 갖고 싶은 색이 있으면 댓글에 적어주시면 제가 그 색을 따라 세 분께만 드릴 거예요. 그리고 물풀이랑 그 우유병 젤괴 액괴 색깔 적어주시고요, 밑에. 그리고 육백 원짜리 물풀
어디?
또 그거 드릴 거예요. 섞을 통이랑 섞을 도구와 목공풀, 그리고 또 그 젤괴, 젤 그거 뭐지? 그, 아, 그 젤괴, 마블링 젤괴랑 수첩이랑 그 연예인 사진이랑 그거 드릴 거예요. 미니어처 용품 드릴 건데, 여러분들이 필요, 그 제가 아까 말한 중에서 필요 없는 물건이 있으시면 빼달라고 여기 밑 댓글에 적어주세요. 그럼 제가 해드릴 거예요. 총 세 분께만 드릴 거고요. 지금 인, 지금 제가, 제가 인터넷에서 올리고 있잖아요, 이거를. 그래서 인터넷에 제가 댓글을 보니까 총 몇 개 들어, 몇 개 달렸더라. 삼백 몇 개가 댓글이 달렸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다음에는 악플 읽기를 할 건데, 제가 지금 악플이 있긴 있어도 많이 없는 상태라 제가 한 몇 달 뒤에, 거의 일 년 뒤에 할 수도 있어요. 조심하세요. 일 년 뒤에 거의 좀 몇 달 뒤에 제가 그 댓글 악플 읽기를 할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이벤트 할 거고요. 일단 이벤, 이벤트 날, 그거, 날짜, 그거, 이, 이벤트 기간 정해드릴 거예요. 팔월 삼십일일부터 구월 사일까지 드릴 거고요. 이번 주 일요일까지 드릴 거예요. 그래서 그 뭐지? 이벤트 당첨 발표는요, 구월 사일 날에 한 시 십 분 사이에서 한 시 사십오 분 아니면 네 시 조금 넘어서 그때 올릴 거예요, 제가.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제가 어, 이벤트 할 때까지 좀 기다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너무 이벤트 기간 짧다고 하셨으면, 아, 짧다고 하시면 제가 다 이번 주 말고 다음 주 구월 십일까지 드릴 테니까 너무 기-, 이벤트 기간이 짧다고 생각하시는 분은 적어주시고요. 하면 될 것 같아요.
이벤트 참여 방법은요, 이전이랑 달라요. 일단 구독과 좋아요는 꼭 눌러야 하고요. 제가 볼 거고요. 구독, 주, 그 특히 좋아요는 제 영상에 다 눌러주시면 제가 그분을 꼭 한번 꼭 그 이벤트 저절로 당첨되게 할 거고요. 어, 그리고 그 저, 제 영상에 좋아요 꾹 다 눌러주신 사람은 또 제가 보너스가 있어야겠죠? 그분이 원하시는 거를 제가 하나만 사드릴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을 일 등으로 잡해서 이걸 드릴 거고요. 뭐 다른 분에게도 똑같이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해주시고요. 여러분들께서 좀 댓글에 적어주셔야 하는 거는 꼭은 아니에요. 그냥 적고 싶으면. 적어주셔야 하는 것은 일단은 일단 이벤트 참여 방법부터 설명할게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밑에 저의 좋은 점과 좀, 어, 저의 재밌는 점과 좋은 점 뭐 이렇게 비슷한 거면 되고요. 그리고 제가 좀 부족한 점을 여러분들께서 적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어떤 사연이 조금 있으면 좋겠는데 너무 길게 하지 마시고요. 뭐 꼭 사연이 아니어도 되고요. 약간 사연 같은 비슷한 거를 댓글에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요, 제가 꼭 이벤트를, 어, 당첨되게 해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저 여기 구월 사일 날에 제가 이벤트 당첨할 거고요. 제가 내일 개학일이니까 제가 학-, 제 학교에서 있었던 일을 제가, 어, 말해드릴 거예요, 내일은.